안녕하세요. IT tech 리뷰 채널 ICTV입니다. 지난 10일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어썸 언팩 행사의 초대장을 공개했습니다. 행사는 3월 17일 밤 11시 삼성전자 유튜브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중급기 모델의 성능이 크게 떨어져서 별로 이제 판매량도 없고 부진했었는데, 이제는 중급기 모델의 스펙도 상당히 높아졌고 그 위상도 커졌기 때문에 이렇게 중급기 모델을 위한 언팩 행사를 여는 게 아닌가 싶긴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두 가지 제품, 갤럭시 A52와 갤럭시 A72에 대한 유출 정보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갤럭시 A52와 갤럭시 A72는 작년에 출시한 A51과 A71의 후속 모델인데요. 우선 디자인을 보면 이전에는 A51의 중간에 있던 선이나 A71의 사선들을 버리고 패턴이 없는 깔끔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글라스틱 재질의 헤이즈 공법을 적용해서 매트하고 고급스러움을 선사하죠. 유출된 사진으로만 봐도 확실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졌다는 느낌이 풍기는 것 같죠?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A52가 6.5인치, A72가 6.7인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둘 다 FHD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punch hole을 적용하고 on-screen 지문 인식을 넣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둘 다 고릴라 글래스 5를 적용한다고 해요. 게다가 이번에는 이전 모델에서 60Hz의 주사율을 지원했던 것과 다르게 보급형 모델 최초로 90Hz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A72 같은 경우에는 최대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해서 플래그십 못지않은 스펙을 갖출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탑재하는 칩셋은 LTE 모델의 경우 스냅드래곤 720G를 탑재하고요. 5G 모델에서는 스냅드래곤 750G를 탑재한다고 하는데, 국내에서는 5G 모델만을 출시할 가능성이 높고 이 750G 칩셋을 탑재했을 경우에 성능으로만 봤을 때 갤럭시 S9보다는 높고 갤럭시 S20보다는 낮은 성능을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카메라에서 둘 다 쿼드 카메라를 탑재하는데요. A52는 메인 카메라를 6400만 화소로 이전 4800만 화소보다 화소수를 더 높였고요. A72는 심도 카메라를 빼고 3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망원 카메라를 장착했습니다. 거기다 갤럭시 S21과 똑같은 30배의 스페이스 줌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만 봐도 갤럭시 A72는 보급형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죠? 게다가 이 둘은 여태까지 보급형에는 적용하지 않았던 손떨림 방지 기능까지 적용한다고 합니다. 중저가 모델임에도 100만 원이 넘는 플래그십 모델만큼 기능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줘서 중급기와 플래그십 사이의 간격을 더 좁혀주고 있는 듯 합니다. 근데 갤럭시 A52에서는 4500mAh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고 갤럭시 A72에서는 5000mAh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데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급 차이를 두는 거겠죠? 그리고 스피커 역시 갤럭시 A52에서는 모노 스피커를 탑재하고요. 갤럭시 A72에서는 스테레오 스피커를 적용을 하는데 과연 플래그십에 준하는 오디오를 넣어줄지는 언팩 행사 이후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확실히 더 좋아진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IP67의 방수 방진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2018년도 A 시리즈 이후에 3년 만에 방수 방진을 지원하는 거라서 중급기 모델을 고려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특히나 효도폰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플래그십 모델에서 사라져버린 3.5mm 이어폰 잭을 그대로 내장한다고 하고요. 3D 카드 슬롯 또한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런 부분은 플래그십보다 <laughs> 낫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 두 제품의 가격은 무려 갤럭시 52에서 40만원대 후반이나 50만원대 초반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A72에서 60만원 중후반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출시가 되는 중저가 모델이 성능 또한 높아지고 있어서 전에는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무조건 플래그십이다 라고 했으면 이제는 그 선택을 조금 더 중급기 쪽으로 향할 수 있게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해주는 듯해요. A 시리즈에 힘을 쏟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애플에게 스마트폰 판매량 1위의 자리를 내줬다던가 아니면 샤오미, 오포의 추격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던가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소비자 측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제라도 삼성이 마음 먹고 중저가 모델에 공을 들이는 모습은 소비자 자체에게도 플래그십이 아닌 중저가 모델도 고려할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좋은 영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언팩을 앞둔 삼성의 갤럭시 A 시리즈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도 많은 정보와 팁들 가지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